자, 천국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왜 이런 걸 보여주냐고요? 자, 제가 집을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어요. 근데 천정 이거 벗겨내야 돼. 이거 벗겨놓고 다시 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칠을 했어요. 여기도 색깔 파랗게 했고, 자, 요것도 뭘 대가지고 가스배관 안 보이게 하려고 이거 다 뜯어내고 다시 해야 됩니다. 형광등 바꿔야 되고. 자, 여기 형광등은 여긴 바꿨어요. 여긴 칠하고 있는 중이고. 자, 좀 과정이 보이시죠? 여기도 타일 좀 붙일 거고, 여기 화장실이고. 왜 위만 보여주냐면 밑이 완전 베이지색이야. 저쪽 방도 좀 어느 정도 저쪽 칠했고, 저거 형광등 갈아야 되고, 저쪽 방도 아직 안 했어. 좀 더 해야 돼. 자, 싱크대도 해야 됩니다. 아, 싱크대 지저분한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미완성이에요, 미완성 아직. 아, 타일을 네 장 붙여서 저 뒤에다 타일 더 붙여야 됩니다. 이거 다 벗겨냈고, 이것도 다시 리모델링 해야 되고, 요거, 요거 판때기 제가 해가지고 다른 거예요. 그리고 싱크 요렇게 해놨고, 아유, 보여드리는 김에 다 보여드리자. 아이, 지저분한데 네. 양해해주세요. 저 요것도 박았어요. 요거 원래 가스레인지였는데 뜯어내고 여기 오려내가지고 전기 렌지지? 전기 렌지 박았어요. 또 여기 다 해야 됩니다. 아직 여기도 다 칠해야 돼. 퍼티질 해야 됩니다. 여기도 여기 타일 네 장 붙이고 넉다운 됐네. 네 장 딱 붙이고, 아, 큰 사건이 터져가지고 집에 물이 새는 바람에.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자랑질 하는 거야, 자랑질. 아, 자랑하면 나쁜 거죠. 근데 자랑하는 게 원래 나쁜 게 아니에요. 이거 봐라, 이거 내가 했다? 이거 벽, 이거 시멘트였는데 이거 내가 발랐다? 자, 이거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들 되게 신기해하는 그 말투가 있어요. 뭐냐면, 뭐 반지 같은 거 사면은 이거 봐라, 나 이거 샀다, 이거 이 말투. <laughs> 이게 자랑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칠했다? 내가 칠했다. 그러면 친구들이 뭐라고 그래? 와, 잘했다, 칭찬해 주죠? 그리고 으쓱하잖아. 으쓱하잖아. 그럼 기분 좋잖아. 이건 진짜 잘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자기가 한 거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못했어. 못했어도 야, 잘했다, 어떻게 했냐, 이렇게 된다고. 천국에선 됩니다. 왜 그래? 그거 정말 칭찬을 해주는 거거든. 자기 힘으로 해놓은 거 아니야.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기 힘으로 한 거 아닙니까? 이거 사람 인부 불러가지고 인테리어 하는 거 누가 못해? 개나 소나 다 하지. 그죠?
근데 저는 인테리어 안 부르고 제가 직접 한 거 아닙니까? 이거 다. 이거 천정 뜯어내면서 이거 지금 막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예요? 자랑할 거리지. 그리고 이런 재미로 사는 거지. 이런 재미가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삽니까? 제가 지금 혼자 처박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집에. 친구도 없어. 그리고 여기 집에 놀러 오는 사람도 없어. 그럼 나는 이거, 이거 칠해가지고 누구한테 보여줘? 누구한테 자랑질해? 누구한테 보여줘? 나만 봐? 그냥 나만 보고 말아요? 자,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화가도 그림을 그리는 이유가 뭡니까? 그림 그려놓고 자기만 보려고 그립니까? 남들 보여주려고 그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음악가도 음악을 만들어서 자기만 듣고 만족하려고 음악 만듭니까? 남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음악을 만드는 겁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은 자기가 그림 그리고 자기만 보는 거예요. 자기가 음악을 만들고 자기만 듣는 거예요. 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자기만 보고 살 거면은 이거 그냥 대충 살지. 그죠? 이거 뭐하라 이렇게 예쁘게 꾸며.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 아니야. 즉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위한 겁니다. 내가 직접 집을 예쁘게 고치고 예쁘게 단장해서 행복감을 느꼈죠. 그 행복감을 남하고 공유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 먹고 잘 살아서 행복감을 느꼈죠. 근데 그거를 자랑질만 해. 남들하고 공유를 안 해요. 남들도 그렇게 잘 먹고 잘 살아서 행복감을 느끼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즉 자기가 부자면 다른 사람들도 부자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가 그림을 그렸으면 남들에게도 그 그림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가 음악을 만들었으면 남들에게도 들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보여주기라는 게 이 지옥에서 보여주기랑 진짜 천국, 거기서 보여주기는 좀 개념이 달라요. 진짜 천국에서 보여준다는 거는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랑질, 이게 지옥에서는 나쁜 거지. 왜냐? 지옥에서는 돈으로 다 되거든. 지옥 세상에서 자랑질은 뭐로 합니까? 이거 인테리어 돈 쳐발라. 이거 삼천만 원 쳐바르면은 아주 인부들 와가지고 싹 해줘. 그죠? 나는 손 건들지도 않아도 돼. 그래 놓고 이제 자랑질하는 거지. 야, 이거 봐라. 이거 대리석 깔았다. 와, 이거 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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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그러면 친구들 와가지고, 우와! 끝내준다. 새집 됐네. 우와, 너 돈 많이 벌었구나. 이 지랄 한다고? 그게 자랑질이라고. 지옥에서 자랑질. 개념 아시겠죠? 근데 제가 지금 하는 자랑질은 이거 돈 얼마 안 돼. 이거 벽면 발라봤자 이거 퍼티, 퍼티 한 통으로 한 벽 하나 반 정도 발라. 그럼 만 오천 원 정도 돼요. 이거 인부 불러서 이거 바르려면은 몇백 줘야 돼요. 퍼티 바르는 게 장난인 줄 아십니까? 이거? 장난 아니라고. 인부 하루 부르는데 일당이 십오만 원, 십팔만 원 막 이래요. 이십만 원도 막 달라고 그래. 이게 한둘로 될 것 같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건 내 힘으로 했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 봐라, 이거 내가 했다, 이거 자랑해도 되는 거라고. 이건 다 용인이 돼요. 그 천국에서는.
자, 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음악을 딱 만들었어. 음악을 만들고 우리나라도 되지. 지구, 지옥에서도 음악, 미술 이런 건 되지. 근데 에이구, 이거 말하려면 길어. 그림도 지가 그립니까? 딴 사람한테 돈 줘가지고 용역을 써가지고 그림을 대량 생산하지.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건 지 작품이 아니라고. 자기 힘으로 그려야지 그게 자기 작품이지. 이것도 자기가 쳐발라야지 자기 작품이지. 남들 불러가지고 야 네가 쳐발라 했는데 남이 한 건데 이제 친구들 불러가지고 야 이거 내가 했다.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천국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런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고, 이런 걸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걸 모르고 막 자랑질하면은 막 이 지구 지옥에서 생각하는 걸로 어우 자랑질하고 지랄이야 이런다고. 그죠? 근데 자랑하는 게 원래 좋은 거라니까. 자랑해주고 칭찬해주고, 이게 천국 시스템에서 그렇게 돌아갑니다. 인간관계가. 천국에서는 내가 만약에 이걸 못 발라. 못 바르면은 이걸 바를 줄 아는 사람 있죠? 그럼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부탁을 하지. 이것 좀 해주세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설명드립니다. 지구인들이 모르는 개념이에요. 잘 들으세요. 자, 제가 직접 했는데 이거를 다른 사람에게 의뢰할 수도 있어요. 천국에서, 천국에서. 다른 사람에게 이거를 잘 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이거를 의뢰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와서 다 해줘. 돈 받고? 아니, 돈 안 받고. 무료로 다 해줘. 왜 그런지는 나중에 더 설명드릴게요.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먼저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걸 이해해야지 그걸 이해한다고. 그냥 와서 다 해줍니다. 자, 이럴 때는 내가 의뢰한 사람이죠? 그럼 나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내가 직접 한 거 아니잖아. 남이 와서 해줬잖아. 그건 자기가 자랑할 게 아니라고. 만약에 천국에서 남 불러다 써가지고 인테리어를 아주 싹 했는데 친구들 데려다가 야 이거 봐라 이거 자랑질하면 그거는 나쁜 놈이라고. 그건 자랑할 거리도 아닌데 지가 한 것처럼 사기치는 사기꾼이라고. 그죠? 그래서 천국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남을 불러서 인테리어를 한 다음에 친구들이 놀러 왔어. 그래서 친구들이 봤지. 와, 인테리어 했구나. 자, 이러면은 그 친구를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선. 그 친구를 칭찬하지도 않고 그 친구를 부러워하지도 않아. 왜? 그 친구가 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한 게 아니잖아. 만약 사람 불러서 하면. 그거는 칭찬하지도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는다고. 그리고 나도 자랑거리가 아니라고. 그래서 나도 자랑 안 한다고. 그런데 그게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누가 칭찬받아, 여기서. 이거 해준 사람이 칭찬받아요.
이거 해준 사람, 인테리어 해준 사람, 인테리어 업자가 될 수도 있겠죠.
업자긴 업자인데 돈 받고 장사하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칭찬을 받는다고. 친구들 놀러 왔죠? 그럼 그 사람이 칭찬받아. 야, 이거 누가 했냐? 어, 누가 해줬어. 야, 그 사람 진짜 인테리어 잘한다. 그러면서 이 칭찬이 누구에게 갑니까? 그 사람에게 갑니다. 그 사람에게 에너지가 가는 거예요. 와, 그 사람 진짜 잘한다. 인테리어. 와, 이쁘다. 와, 반듯하게 잘 칠했네. 그럼 그게 그 사람에게 간다고. 그죠? 이게 에너지가 가는 게 이게 실제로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여기 현장에 없더라도 그게 간다니까. 어떻게 가? 그건 영적으로 가는 거예요. 영적으로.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와, 인테리어 잘한다 라고 소문이 나죠? 그럼 그 사람은 어때요?
유명해집니다. 인기 있죠. 그렇게 유명인이 되는 겁니다.
길거리에서 누굴 딱 만났는데, 와, 아유, 당신이 거기 내 친구 누구네 집 인테리어 해줬다면서요? 와, 정말 잘했던데요? 이럴 수 있잖아. 밖에서 만났을 때 친구들이. 그럴 때 그 사람은 으쓱하죠? 기분 좋잖아. 그럼 칭찬해 주는 거지? 그럼 그 사람이 뭐라 그래? 아, 그거 제가 했어요. 그러면서 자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그 당시 걔가 자기가 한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은 자랑할 수 있다고. 그럼 자랑거리가 늘어나는 겁니다. 해주면 해줄수록. 그죠?
그럼 인기가 올라가는 겁니다. 명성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거기서 보람을 찾는 겁니다. 거기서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이게 진짜 행복입니다, 여러분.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천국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천국 얘기.
지구인들은 이 행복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전혀 눈치 못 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 세상, 이 지옥에서는 업자 불러다가 싹 해놓고 친구 불러가지고 자랑질하면은 그게 통하죠. 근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자기가 잘해서 자랑질하는 겁니까? 그거는 돈 자랑입니다. 돈 자랑. 돈 자랑. 오케이? 그럼 친구들이 와서 부러워하죠? 우와, 좋겠다! 막 칭찬해 주는 건 뭐, 누굴 칭찬해 주는 겁니까? 그 친구를 칭찬해 주는 겁니까? 그게 오해라고. 그거는 돈을 칭찬해 주는 거야, 돈. 야, 니 돈 많이 벌었구나. 돈을 칭찬해 주는 거라고. 개념 아시겠습니까? 사람을 칭찬하는 게 아니고 돈을 칭찬하는 거라고. 지구 지옥에서. 그 지구 지옥에서 돈 받고 해준 인테리어 업자는 그 사람이 칭찬을 받을 일을 했어요? 돈 받고 해준 거잖아. 대가를 받고 해준 거죠? 그건 칭찬받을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잘해줬어도. 지구 세상에서는 돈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잘 나와요. 자재도 비싼 거 쓰고, 그죠? 지구 세상에서는 인테리어 업자에게 칭찬할 게 아니라고요. 개념 아시겠죠? 자기가 한 것만 자랑질 하는 거고 정당성이 생기는 거고 그거를 그 사람이 직접 했을 때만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만약에 도와줘서 딴 사람이 했으면은 딴 사람, 그 한 사람을 칭찬을 해주는 거라고.
반면에
지옥 세상에서 나 식기세척기 샀어, 저거 십만 원짜리야. 이거 뭐야, 자랑질이지? 근데 내가 잘한 게 뭐야? 내가 한 거 없어요. 이건 돈 자랑이지, 돈 자랑. 내 자랑이 아니고 돈 자랑이라고. 내가 만들었으면 자랑해도 돼.
근데 돈 자랑이라고. 그래서 친구들이 와서 봤을 때도 와, 부럽다, 이거 부러워할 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를 칭찬해 줄 일도 아니라고. 만약에 와, 부럽다, 와, 잘했다, 이건 뭐야? 돈을 칭찬하는 거. 돈, 돈. 지옥입니다, 지옥. 그리고 저 식기세척기 만든 사람, 업체, 업이 일이니까. 아무튼 저거 만든 회사, 거기다 대고 칭찬할 일도 아니라고. 왜냐? 돈 받았잖아. 돈 받고 팔았지. 그냥 줬어요? 돈 받고 팔았잖아. 근데 천국에선 그냥 준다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거를 설명하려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이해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지구라는 지옥에 사는 인간들이 그 개념을 이해하기 힘드니까 이런저런 얘기 해주는 거예요. 상황을 예를 들면서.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하는 거예요. 자랑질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바르는 거 이거. 아, 제가 발랐어요. 여기 다 곰팡이였는데 다 긁어내고 내가 이거 발랐어요. 이거 자랑질하는 거잖아. 근데 이건 자랑질 할 수 있는 거라고. 천국에서도 이건 용인이 되고 칭찬받을 일이라고. 그리고 자랑질 할 일이라고. 그리고 친구들이 놀러와서 딱 봐도 와, 이거 네가 직접 했어? 와 하면서 칭찬해줄 일이라고. 개념 아시겠죠? 근데 천국에서 내가 못해 만약에 이걸. 그럼 누구에게 의뢰를 하겠지. 잘하는 사람에게. 그럼 그 사람이 와서 해주죠? 그럼 그건 내 자랑이 아니고 그 사람 자랑이라고. 그 사람이 자랑질 할 일이고 그 사람이 칭찬받아야 할 일이라고. 그게 천국입니다. 개념 잡히십니까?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천국을 이해하려면은 지금 이런저런 얘기를 저에게 좀 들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제가 발랐어요. 잘 발랐죠? 아, 자랑질. 오케이.